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함께 보실 종목 펩트론 되겠습니다. 자, 펩트론 제가 8만원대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 담으셔라라고 말씀드리면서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자, 릴리와의 소식이 계속 있었다 보니까 그 기대감으로 지금까지 올라왔었고요. 22만원 선까지도 뚫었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30% 빠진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시작하자마자 급락과 함께 30% 빠진 모습, 오늘 왜 나왔는지 그리고 정말 수익 못 가져가는 건지 저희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지금 강하게 살아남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하지만 오늘 30%가량 빠졌었고요. 그러면서 지금 가격 16만원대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습니다. 자, 이 16만원대는 지금 기존의 4월 중순부터 분명하게 있어지는 소식들 때문에 올라왔던 그 구간까지 지금 내려온 게 되겠습니다. 자, 얼마나 큰 이슈가 있었길래 이렇게 내려왔을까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큰 소식입니다. 릴리가 카무루스라 하는 이제 스웨덴의 기업과 장기 지속형 치료제에 대해서 공동 개발하는데 지금 1.2조 원 가량의 대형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기사가 뜨면서 이제 릴리와 펩트론에 대해서 불확실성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오늘 30%가 떨어졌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카무루스는 똑같은 비만 치료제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공통점이 하나 있죠. 장기 지속형 치료제라는 거예요. 이 장기 지속형 치료제라는 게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가장 큰 핵심 역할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제가 펩트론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게 뭐냐. 자, 노보노, 이 노보노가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을 꽉 잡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노보노의 위고비가 너무 대중화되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 하면은 노보노의 위고비밖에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해요. 하지만 이 릴리가 자존심이 상하죠. 릴리는 바이오 기업에서 전세계 1등을 하는 기업인데 이 1등 하는 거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요. 자, 그래가지고 릴리가 생각하기로는 아, 이거 지금 비만 치료제가 일주일에 한 번 맞는데, 자, 이것도 릴리 회사 것도 똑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맞는데, 아, 이것보다 조금 더 색다른 거 없을까라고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펩트론과 함께 업무 협약을 하면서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을 활용한 장기 지속형 치료제에 대해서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서 그 기대감 하나로 지금까지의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어요. 자, 하지만 지금 경쟁업체가 끼어들었기 때문에 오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왜냐하면은 펩트론과 이 릴리가 소통은 계속해서 하는데 실질적으로 계약, 이 기술 이전 계약이 계속해서 안 나오다 보니까 답답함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답답함이 오늘 이 뉴스 하나로 결국엔 터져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덤덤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 굳이 우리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릴리가 이 카무루스라고 하는 장기 지속형 치료제를 다시 한번 잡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릴리가 이 장기 지속형 치료제 시장을 아예 꽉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자, 이 말은 뭐다? 지금 이 카무루스라고 하는 이 기업의 장기 지속형 치료제 또한도 나오게 되면은 다른 빅파마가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 이 빅파마가 가져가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 릴리가 그냥 이 독점을 한 거죠. 이 장기 지속형 치료제 시장을요. 자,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시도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카무루스의 장기 지속형 치료제와 그리고 우리 펩트론의 이 스마트 대포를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카무루스 분명하게 비만 치료제 시장이기도 하고요. 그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여러 치료제도 파이프라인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카무루스가 FDA 승인도 아직 안 된 회사다. 그리고 이 비만 치료제 있잖아요. 이거 일상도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너무 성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들의 펩트론은 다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자, 펩트론 스마트 대포 기술 이미 어느 정도 약효가 검증이 됐다라는 겁니다. 펩트론은 그래요. 자, 그리고 이 주요 후보 물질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카무루스의 이 주요 후보 물질이 뭐다? GLP-1입니다. 자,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자, GLP-1 이게 지금 어디에 들어가고 있다? 자, 이 약입니다. 위고비에 들어가고 있는 물질이에요. 자, GLP-1 상당히 뭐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약효가 어느 정도 검증은 된 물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겠지만, 자, 단점이 있습니다. GLP-1 다 알고 있다시피 부작용이 상당히 많이 검증이 됐습니다. 자, 이 부작용과 바꿔서 살을 빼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부작용 대표적으로는 상당히 많죠. 탈모도 있었고요. 그리고 메스꺼림이나 아니면은 속이 안 좋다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부작용이 심한 GLP-1이 후보 물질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게 주사를 맞았을 때 이 장기 지속형 주사로 한다 해도 후보 물질 자체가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노보노의 위고비와 똑같은 거기 때문에 부작용이 그대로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약효가 오래가는 건 있어도 부작용이 계속 있을 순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펩트론의 세미글루타이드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PT403이 됩니다. 자, 이 PT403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스마트 대포 기술을 활용한 거죠. 자, 근데 제가 이건 말씀드렸어요. 저 GLP-1을 처음으로 맞게 되면은 혈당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상당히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라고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펩트론의 PT403을 맞은 스마트 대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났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어요. 검증이 끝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미 약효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결과를 얻었고요. 그리고 환자들 또한도 분명하게 부작용도 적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러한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릴리에서 굳이 이 펩트론을 저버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릴리에서 우리 빅파마들, 이 빅파마들이 더 이상 장기 지속형 치료제 시장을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릴리가 다 가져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굳이 카무루스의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할 필요는 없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보노를 견제했다라는 가정하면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노보노 또한도 이 빅파마에 속하긴 하지만 분명하게 노보노를 견제해야 되고, 노보노 또한도 이 일라이 릴리가 이 비만 치료제 시장 1등을 못하게 하려면은 더 많은 기술 계약을 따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노보노 또한도 분명하게 기술 이전 계약들을 다 따내고 있어요. 노보노 또한도 작년에 언센디스 파마라는 기업과 함께 기술 이전 계약을 따낸 거를 생각해 봤을 때에 이 릴리가 견제 차원에서 분명하게 카무루스와 기술 이전 계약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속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제가 이전부터 8만원 전부터 10만원 전부터 여러분들 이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했던 분들, 아직 안 팔고 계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매도 아직 안 하셨던 분들 계셨을 건데, 자, 그분들은 그냥 갖고 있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저는 우린 또 기회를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분봉 보이십니까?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자, 이때부터 16만 1,000원대였어요. 자, 하지만 10시가 되니까 거래량이 터져줍니다. 자, 이때 매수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자, 이 와중에도 매수한 사람이 이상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이때 대금이 얼마 정도 터졌냐? 자, 이때 거래량만 거의 2천억 가까이가 터졌어요. 자, 그리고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얘기는 뭐다? 분명하게 어떤 세력이, 어떤 큰 손이 이때 펩트론의 가격이 떨어진 걸 보고 담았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계속해서 떨어질 거다라고 하면은 굳이 이 가격대에 담진 않아야 되죠. 굳이 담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 이거 thank you입니다. 지금 더 내려가면 더 좋아요. 저희는 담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기술적으로 펩트론과 카무루스는 비교 자체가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스마트 대포 기술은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스마트 대포 기술은 이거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재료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가 영상 계속해서 찍어드렸던 이유도 이 재료가 너무 좋은 펩트론, 우리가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렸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이거 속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께 영상 이렇게 찍어드리긴 하지만 영상 전에 제가 오전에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전에 제가 이렇게 바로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이거 10시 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뭐한다? 소통창에도 알려드리고 있다. 그리고 우리 소통창 들어오면은 제가 뭐 해드리고 있다? 제가 뉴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정보들과 소식들 계속해서 올려드린다고 했죠. 자, 그러면서 뭐한다? 여러분들 힘 길러드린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이 힘 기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지금의 흐름 가운데서 여러분들 물타기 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얻으셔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 소통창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말씀드려요. 소통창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소식과 정보들 정확하게 듣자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냥 차트가 내려갔다, 릴리가 다른 데랑 계약했어? 그러면 펩트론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정보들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자, 제가 이렇게 댓글란과 그리고 더보기란에 링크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무료 혜택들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 혜택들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윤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무료 혜택 드리고 있다라는 게 되겠고요. 자, 이 무료 혜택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무료 혜택들 원하시는 것들 적어주시면 전부 다 드립니다. 자, 먼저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종목 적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좀 내가 윤선수에게 이런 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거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내가 물려있어. 그러면 펩트론 하고 단가 지금 들어가신 매입가 적어주시면 돼요. 자, 20만원에 들어갔다 그러면 20만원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무 종목이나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적어주시면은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대응 타점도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자, 제가 말씀드렸던 소통창이 있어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뭐 해드린다? 자, 여러분들 제가 힘 생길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뉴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정보들과 소식들 있습니다. 자, 이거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을 힘 얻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힘 얻으면은 뭐한다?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충분히 말씀드립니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들만 제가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집중하셔가지고 들어오신 다음에 뭐하자, 수익 가져가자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힘되는 소식들만 올려드리니까 자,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윤선수 마지막으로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문자로 알림 드리고 있어요. 자, 문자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2개에서 3가지씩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날 하루 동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3가지 올려드리면서 제가 매수가랑 뭐한다? 매도가까지 다 알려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제가 문자로 3개 보내드렸어요. 제가 원래 텔레그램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는데 너무 많이 놓치시다 보니까 제가 아예 문자로 이젠 알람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문자 받고 싶은 분들 급등이라고만 해서 문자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들 계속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윤선수 오늘도 제가 문자 드렸어요. 자, 문자 오늘은 어떤 걸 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4일이 되겠습니다. 자, 6월 4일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개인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자, 8시 25분과 8시 35분 그리고 8시 41분에 걸쳐가지고 3개 드렸습니다. 자, 316분께 드렸고 316분 다 수익을 가져갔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종목 미래에셋증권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한화 추천을 드렸었고요. 마지막은 이제 BQAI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세 개 다 동일하게 여러분 매수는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시고 매도는 몇 퍼센트 됐을 때 여러분 자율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먼저 미래에셋증권이죠. 자, 미래에셋증권 이제 새 정부 오늘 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들어서면서 이제 증시 활성화 공약에 대해서 기대감 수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한화가 되겠죠. 자, 한화 또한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서 지배구조 개편 공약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BQAI 또한도 이제 퓨리오사 AI 7월 국내 대기업 AI 반도체 공급 LG와 함께 정책 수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세 종목 알려드렸는데요. 자, 대략 7%에서 10%까지 이렇게 말씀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종목들 오늘 하루 수익 얼마나 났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미래에셋증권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 시가 16,000원에 시작했고요. 고가는 15% 오른 18,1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종가는 17,690원으로 13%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미래에셋증권은 매도가 8%대에 여러분들 자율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두 번째 종목 한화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 오늘 80,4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25%까지 오른 97,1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종가는 20% 오른 93,400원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자, 하나 또한도 제가 몇 퍼센트? 10% 이상 됐을 때에 여러분들 자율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매도 타이밍 충분히 잘 가져갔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 두 종목만 하더라도 정말 매도 타이밍 잘 잡았다 그러면은 30%가 되겠고요. 하지만 평균적으로 잡았을 때는 20%가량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 BQAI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QAI 오늘 1,535원으로 시작해가지고 고가 1,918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종가는 19% 오른 1,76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충분하게 오늘 세 종목 해가지고 여러분들 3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오늘 하루 100만원 투자했으면은 얼마? 30만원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리스크 관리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2개에서 3개 종목 이렇게 짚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충분히 잘만 가져가시면은 뭐하다? 수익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제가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얻어 가시라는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윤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에 여러분들 받고 싶은 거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더 큰 수익 날 수 있도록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돈 절대 안 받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에 더 많은 영상 찍을 때에 여러분들 힘내라고 3초면 충분합니다. 3초면 충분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더 많은 영상들과 함께 더 큰 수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